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꿀정보를 전해드리는 꿀벌티비입니다. 핸드크림은 한번 사면 다 쓰지 못하고 남기 일쑤입니다. 그러다 필요하게 되면 다시 새로운 핸드크림을 사곤 하는데요. 이렇게 집에 몇 개씩 굴러다니는 쓰다가 남은 핸드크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유통기한이 지난 쓰다 남은 핸드크림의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죽 얼룩 지우기, 광택 내기. 오랫동안 사용해 얼룩이 지거나 낡은 가죽 제품이 어딘가 방치돼 있다면 핸드크림으로 새 것처럼 변신시킬 수 있습니다. 거금을 주고 구매했던 가방이나 구두 등을 닦을 때 사용하기 좋은 유통기한이 지난 핸드크림은 가죽 전용 크림 대신 사용이 가능한데요. 마른 수건에 핸드크림을 묻혀 닦으면 눈 깜짝할 사이에 광택이 되살아납니다. 핸드크림으로 닦은 후에는 유분이 묻어나지 않도록 화장솜이나 티슈로 닦아 마무리하면 됩니다. 두 번째, 헤어 에센스. 잦은 펌과 염색으로 손상된 머릿결이 문제라면 핸드크림이 좋은 헤어 에센스가 될 수 있는데요. 이미 손상된 머리카락은 수분이 없어 푸석하고 힘이 없죠. 머리카락이 젖은 상태에서 모발 끝에 핸드크림을 살짝 바르면 윤기 있는 머릿결로 탈바꿈할 수 있습니다. 건조한 겨울철에는 정전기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이럴 경우에도 핸드크림을 손에 펴 바른 뒤 얇게 발라주면 정전기 제거 효과가 발생합니다. 세 번째, 화장실 거울 청소. 핸드크림으로 청소도 할 수 있습니다. 만능템이라고 해도 손색 없을 듯한데요. 바로 화장실에 있는 거울을 청소할 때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종이로 된 행주에 핸드크림을 묻혀 거울을 닦으면 물때가 사라지고 김서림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면도 크림 and 클렌징 오일 제거. shaving 크림이 떨어졌을 때도 당황하지 말고 주변에 있는 핸드크림을 사용해보면 되는데요. 보습력이 좋아 shaving 크림을 대신해 사용해도 됩니다. 피부 손상을 줄이고 상처 없이 말끔하게 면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들의 필수용품인 클렌징 오일 대신 핸드크림을 사용해 화장을 지울 수 있는데요. 화장솜으로 닦아낸 뒤 클렌징 제품으로 이 차 세안을 해주면 됩니다. 다섯 번째, 스티커 제거. 오랫동안 붙어있던 스티커는 깨끗하게 제거하기 쉽지 않죠. 이때 핸드크림을 발라 키친타월로 살살 문지르면 끈끈이를 벗겨낼 수 있습니다. 스티커가 아예 떨어지지 않는다면 핸드크림을 더욱 많이 발라 스며들 때까지 기다리면 깨끗하게 떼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유통기한이 지난 핸드크림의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핸드크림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봤지만 유통기한이 한참 지난 제품은 피부에 닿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꿀정보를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세상의 모든 꿀정보를 전해드리는 꿀벌티비였습니다.